두샨베 2일차입니다. 아침을 맞이했고요. 어제 늦게까지 놀았던 관계로 12시 꽉 채워서 체크아웃을 했습니다. 좀 걷다가 어제 이곳을 지나갔었는데요. 터키식 레스토랑입니다. 1층에 앉고 싶었는데 2층으로 올라가라고 얘기들 해서 2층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편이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저희는 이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두샨베에서 대나우로 넘어왔습니다. 분위기가 좋으면 며칠 묵고 오려고 갔었습니다만 날씨가 더웠던 관계로 낮에는 호텔에서 지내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리고 두샨베 시내 웬만한 관광지는 몇 번 다 둘러보았기 때문에 대나우로 넘어왔습니다. 보통 국경에서 두샨베까지는 합승 택시를 이용하면 1인당 50소모니에서 60소모니, 적게 내는 분들은 40소모니까지 낸다고 하는데 5, 60소모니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절로 가시려면 200소모니 정도 필요합니다. 저희는 두샨베에서 국경까지 양덱스 택시를 이용했습니다. 합승 택시를 찾지 못했고, 또 타직어 통역을 잘 하던 와이프가 말이 생각이 안 난다고, 어지럽다고 통역 못하겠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양덱스를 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전 교섭을 하지 못하고 도착해서 요금을 제시받은 것이 317 소몬이었습니다. 평소보다 117 소모니가 많이 나온 거죠. 그래서 사전 교섭을 하지 않았던 이유로 옥신각신 택시기사와 깎아달라, 더 달라 하는 과정을 거쳐서 250 소모니를 내고 내렸습니다. 어떤 채널에서는 두샨베 시내에서는 미터 요금이 적용되기 때문에 사전 교섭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경계선상, 그러니까 시내권하고 시외권, 그 언저리까지 이동할 때는 교섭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요금이 미터가 아닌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들도 이번에 미터로 가자라고 했던 거는 정확하게 얼마 나오는지를 알고 싶었던 거고, 내리기 전에 우리는 200소모니에 다니니까 250소모니 이상은 못 내겠다 해서 그렇게 잘 무사히 넘어겼습니다. 채널 구독자 중에서 저한테 우즈벡 결혼 당시에 지참금이 얼마였는지 물어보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제가 3년 전에 결혼할 당시에 우즈베키스탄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팬데믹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식장에 모여서 연회를 하거나 그럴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간략하게 결혼식만 하는 과정을 거쳤는데요. 저희는 리나하고 이야기할 당시만 하더라도 2000달러 정도면 무난하다, 2500달러 주면 좋아하실 거다, 1500달러도 돈이 없으면 괜찮다 라는 이야기를 서로 나눴습니다. 지참금의 목적은 신부 어머니에게 그동안 키워주셔서 고맙다는 의미로 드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2,000달러로 결정을 하고 장모에게 드렸는데요. 결혼식이 끝난 다음에 장모는 그 돈을 리나에게 주었습니다. 본래 신부 어머니가 결혼식 비용이든 아니면 사고 싶으신 거를 아니면 신부에게 혼수로 뭔가를 구입해서 다시 신혼집으로 보내기도 하는 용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권은 어디를 가든 지참금은 다 있어요. 그래서 지참금은 어떤 경우는 많이 요구하는 집안도 있고 어떤 경우는 지참금 없이도 결혼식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저녁에 현지인 선생님한테 며칠 전에 아들 혼인을 시켰기 때문에 지참금이나 결혼에 대한 문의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녁 늦게 그 집을 방문을 해서 현지인의 자세한 속사정은 다시 취재를 해서 내일 올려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리나와 저는 결혼 당시에 장모에게 드린 지참금은 2,000달러였습니다. 많다 적다는 모르겠어요. 저희들도 상의를 했고 와이프가 그 정도면 좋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2,000달러가 된 겁니다. 그럼 그 2,000달러를 장모는 어떻게 썼을까요? 네, 장모는 현금 그대로 2,000달러를 와이프에게 돌려주었어요. 그리고 와이프는 저한테 2,000달러를 돌려받았다라는 이야기를 처음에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대나우에 제가 앉아있는 아파트를 청약을 했어요. 어머니께 드린 돈이었기 때문에 굳이 저에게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었다고 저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가면 아르바이트나 일을 해서 돈을 벌면 이 아파트를 중도금을 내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국에서 일을 하는 거를 반대를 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뭐 적극 나가서 일을 하라고 하지도 않았고, 하다 보니까 본인이 생각해도 잔금을 치를 돈이 만들어지지 않았겠죠. 그래서 어느 날 저한테 사실대로 이 아파트를 청약을 했고 잔금을 못 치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웃으면서 진작에 얘기를 하지 왜 그걸 가지고 마음을 끓이냐. 그리고 어차피 우리도 나도 시골에 집을 하나 만들 생각이었다 라고 해서 결론적으로는 지참금으로 드렸던 2,000달러가 종잣돈이 되어서 지금 이 아파트를 저희가 소유하게 된 겁니다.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혼수 문제로 설왕설래합니다. 너무 꼼꼼하게 따지는 것보다 상대를 배려하고 그리고 좋은 게 좋은 것일 수도 있으니까 1,000달러, 2,000달러 이걸 가지고 너무 많은 소모전을 벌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